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올릴게없어서 올리는 영상. 요즘에 해외 쪽에 이슈가 좀 있어도 그게 컨텐츠로 만들 만한 그런 이슈들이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쉽게도. 그래서 오늘은 약간 B컷 같은 느낌으로 제가 그동안 리뷰하고 싶었던 굿즈였는데 뭔가 아쉽게 타이밍이 안 맞는다거나 뭔가 좀 애매한 굿즈들이어서 리뷰를 안 했던 굿즈들을 오늘 빠르게 까보려고 해요. 왜냐? 올릴게없어서 올리는 영상이니까. 네, 그래서 오늘 리뷰할 제품들은 짠! 이 라라랜드, 아마 이게 블루레이일 거예요. 블루레이 디럭스, 네, 그겁니다. 빠르게 할 거니까. 블루레이 디럭스 뭐 어쩌고, 이것도 폭스캐처 블루레이 디럭스 세트라고 할게요, 그냥. 이거는 진짜 패키지 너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제가 리뷰를 안 하려고? 리뷰를 하려고 이걸 지금까지 안 까고 있었어요. 내가 바보였지. 그래서 지금 까보려고 해요. 왜냐? 내가 너무 보고 싶으니까. 답답하니까. 네, 이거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다음, 이것은 노엘갤러거. 네, 단코노는 그 치프님의 노엘갤러거 High Flying Bird. 이번 앨범을 디럭스판과 일반판을 샀습니다. 이거 두 개를 까보고 어떤 점이 차이가 있는지 빨리빨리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탑건 LP입니다. 이번 미션 임파서블로 내한을 올까 말까 아직 고민하고 계신다는 톰 크루즈 오빠, 아마도 오실 거라고 믿습니다만 자주 왔었으니까. 그래서 우리 집엔 이미 톰 크루즈 오빠 굿즈에는 톰 크루즈 사인이 다 있어요. 세상에, 사인 코패스. 그래서 사인 받을 데가 도통 없어서 이거를 샀습니다. 탑건 LP 빠밤. 그리고 얘는 그루트, 베이비 그루트 귀엽죠? 이거 전에 굿즈 세 가지 두고 골라달라고 한 영상이 있었어요. 그거 궁금하면 옛날 영상 한번 찾아보시고, 아무튼 그 중에서 하나 있었던 건데 얘도 타이밍을 못 맞춰가지고 지금 리뷰하게 됐네요. 여기 그루트 나뭇가지에 막 먼지 끼고 이랬는데 얼마 동안이나 방치를 해뒀는지 알 수 있죠. I am Groot. 네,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빠라밤. 고고싱! 자, 처음은 이 라라랜드 디럭스판 블루레이 세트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뜯어볼게요. 이쁘다. 이 보라색, 이 진한 보라색. 여기 왜 움푹 파여있지? 여기 왜 움푹 파여있지? 왜 여기 움푹 파여있지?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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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쿵짝짝 다라다라다라. 사쿠라네, 사쿠라요. 처음 패키지를 딱 까보면은 이 보라색 박스 안에 하얀색으로 딱 들어가 있어요. 블루레이가. 위에는 보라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가 보라색, 옆쪽, 뒤에는 세바스찬과 미아의 실루엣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자석이네요. 이렇게 열고 닫는 모양이고요. 아, 너무 이뻐. 이거 방금 봤어요? 이렇게 처음 열리는 거? 여기 이쪽에서 봐야 돼. 짠, 짜르르. 이쁘죠? 아, 이거 너무 이쁘다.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동진 평론가님의 음성 해설, 그리고 저스틴 허이츠와 데미안 차젤레 감독의 음성 해설, 그 오프닝 씬, 고속도로 촬영 현장 스케치 같은 거, 라이언 고슬링이 피아노 연습하는 장면도 있나봐요. 아, 이건 뭐 어떻게 꺼내라는 거야? 이게 바로 본품입니다. 짠! 공원에서 탭댄스를 추던 둘의 모습을 담아둔 블루레이 케이스고요. 와, 색감이 너무 쨍하게 이쁘게 나왔어요. 이거는 진짜 나 너무 사길 잘했다. 색감이 너무 이뻐요. 색감이 너무 이뻐. 안쪽은 이렇습니다. 디스크는 one disc고요. 제가 지금까지 블루레이 리뷰했던 것들 중에 상당수가 이쪽이 그냥 블루레이 그 파란 CD였어요. 그게 너무 아쉬웠거든요. 이번엔 저는 이렇게 CD까지 꾸며져 있는 게 전 너무 마음에 듭니다. 패키지가 하나하나 꼼꼼히 신경 썼다는 게 눈에 보이네요. 이렇게 봉투, 작은 봉투가 들어있는데 이 뒤쪽에는 셉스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뭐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빠밤. 이게 이렇게 3장씩, 이건 이렇게 보여드린 게 더 낫겠네요. 이 글자 부분이 홀로그램이에요. 보이시죠? 뒷면에는 이렇게 흑백으로, 다음은 이렇게 홀로그램 보이시죠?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그리고 이 엽서들, 봉투도 되게 반딱반딱하니 고급 재질이고, 아, 이게 one disc가 아니었어요. 이 안에까지 까보니까 two disc네. 사운드 트랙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책이 한 권 들어있는데, 와, 내가 이걸 왜 진작 안 까봤을까? 이렇게 빨리빨리 시간 넘겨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 뒤에는 셉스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얘 가격이 얼마였는지 제가 찾아보고 알려드릴게요. 하, 너무 잘 샀다. 다음은 이 아기 그루트, 보여드릴게요. 얘는 제가 꽤 오래전에 샀는데, 어우, 뭔지. 여기 뒤에도 설명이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뭐 춤춘다,
Pick it up,
그냥 춤춘다고 적혀져 있어요. 음악에 맞춰서 춤춘다. 이거를 한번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작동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여기 있는 이 버튼, 여기에도 이렇게 나와있죠? 요 버튼을 나뭇가지 요 버튼을 딱 누르면 작동을 합니다.
Pick it up, pick it up, pick it up. Pick it up, pick it up, pick it up.
I am Groot. I am Groot. 이렇게 세 가지 버전입니다. 끝! 이거는 아마 가오갤 1 때 쿠키 영상의 영감을 받아서 만든 굿즈인 걸로. 다음은 우리 노엘갤러거 형님의 이 새 앨범 두 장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겉에 앨범 표지는 다를 바가 없어요. 둘이 색감 차이가 조금 나긴 합니다. 이게 조금 더 노란기를 띠고 이게 조금 더 푸른기가 도는 것 같습니다. 딱 봐도 보이죠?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일반판부터 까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오아시스 덕후분들 모여있는 카페인 다음 카페 후필즈 오아시스라는 카페에서 공동구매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오, 앨범 아트 이쁜데? 항상 노엘은 약간 이런 식의 앨범 아트를 사용을 하더라고요. 양쪽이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 한쪽에는 CD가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이렇게 부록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노엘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곡마다 컨셉 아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뒷표지가 되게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CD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것도 마음에 드네. 네, 뒷면에는 이렇게 setlist가 들어가 있고요. 디럭스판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까보기 까보기. 지금 배터리가 없어. 여기. 얘는 까보면은 이렇게 열려지고 앨범 아트. 이건 책 형식이네요. 아까 CD에 들어있던 그 아트죠. 컨셉 아트. 이렇게 CD는 똑같고요. 이게 디럭스판이라고 완전히 뭐가 다르다기보다는 앨범 아트나 뭐 수록되어 있는 거는 비슷한데 이게 이렇게 좀 더 고급지게 하드커버예요. 이게 하드커버로 뭔가 정말 패키지 보듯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구성으로 치면 디럭스판이 훨씬 더 마음에 드네요. 약간 책 같은 느낌.
그리고 다음 탑건 LP입니다. 탑건이 몇 년도 영화지? 톰 크루즈 오빠가 정말 잘생겼었다는 것만 기억합니다. 그것만 기억하면 됐지. 정말 잘생겼어요. 이 빛나는 미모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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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걸 뜯어보는 거는 <laughs> 처음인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etlist와 가사들이 쭈루룩 적혀있어요. 가사들이 다 이렇게 꼼꼼하게 적혀있네. 이쪽이 1번. 이게 오리지널 시리즈 그 음반인 건지 아니면 재판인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홍대에 있는 LP 파는 LP점에서 샀는데 거기에 영화 OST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너무너무나 마음에 들었던 그런 상점이었던 기억이 나네요. 대망의 폭스캐처 블루레이 리뷰를 하겠습니다. 빠밤. 우리 어벤져스의 헐크로 유명한 그 마크 러팔로 주연이고요. 마크 러팔로랑 채닝 테이텀 나온 영화입니다. 여기에 디럭스 박스라고 딱 적혀져 있죠. 약간 신발 패키지처럼 생겼네요. 그죠? 이게 레슬링 영화다 보니까 약간 일부러 패키지도 이렇게 구성을 한 것 같아요. 디자인을. 센스 있지. 이 폭스캐처의 시그니처가 딱 들어가 있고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딱 열면은 이게 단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아마 박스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먼저 맨 위에 들어있던 이 폭스캐처 흰색 상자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아카데미 5개 부문에 노미네이트된 그런 대작이고요. 여기 폭스캐처 타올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이게 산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저도 까먹었습니다. 맞네, 맞네. 와, 대박이다. 폭스캐처 응원 타올입니다. 이쁘죠? 그리고 편지 봉투도 하나 들어있어요. 왁스 실링으로 이렇게 닫혀있는데 아, 이거 뜯기 너무 아깝다. 오, 잘 뜯겼어. 이거 진짜 대박이다. 우표. 폭스캐처 아트를 우표로 만든 이거 무슨 명화 같은데 여기는 엽서, 엽서, 엽서 이렇게.
이 보색을 이용한 강렬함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층을 보면은 겉만 봐도 보이죠? 뭐가 들어있을지? 메달입니다. 금메달. 팔찌, 폭스캐처 팔찌. 패턴이 이렇게 메달. 이렇게 막 크고 촌스럽지 않아서 좋네요. 크기가 딱 적당하니. 폭스캐처 블루레이를 제작한 제작사의 이름과 폭스캐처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두 개가 남았는데 이게 아마 블루레이 본품인 것 같아요. 본품부터 한번 까봅시다. 뒤에는 주연들의 이름과 앞에는 영화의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까보면 안에 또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뭔지 한번 열어보면 폭스캐처 영화에 대한 설명들, 이 로고와 글자 부분이 딱 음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는 여기도 음각인데 여기 제목도 음각이고 주연 배우분들 사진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포스터, 폭스캐처 포스터. 이거는 약간 제품을 만든다기보단 이 제작하시는 분들이 아주 열망을 담아서 사심을 꽉꽉 채워서 만든 그런 패키지인 것 같은데 이것도 그냥 파란 CD가 아니라 이렇게 딱 노란색으로 신경 써줘서 좋네요. 대망의 이 책은 무엇일까? 이것도 아마 라라랜드 때처럼 그냥 스틸컷들과 뭐 간단한 설명 같은 게 들어있는 그런 책이 되겠죠. 아, 굉장히 의외로 스크립트입니다. 스크립트. 저 이런 영화의 한 스크립트를 이렇게 통째로 받아보는 거는 처음이에요. 제 손에 이렇게 쥐어보는 게 처음이에요. 너무 신기하다. 자세히 보면 이거 영화 공부하신 분들은 좀 아시겠는데 저도 고등학교 때 영화 수업이 있어서 좀 시나리오를 써봤거든요. 여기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 어떤 행동을 한다. 여기 이런 명령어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구성이 너무 좋은데요? 이번에 라라랜드도 그렇고 폭스캐처도 그렇고 제가 구성을 보고 산 거는 맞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감동입니다. 네, 아무튼 지금 배터리도 다 돼가고 어쨌든 이건 빨리 끝내기로 한 영상이었으니까 이쯤에 되면 빨리 끝낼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다음 영상은 뭘로 돌아올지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 아마존에서 지금 팔고 있는 타노스의 건틀렛을 사고 싶은데 그게 우리나라까지 배송되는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아이언맨 팔을 살지 뭘 살지 아직 결정을 잘 못했습니다. 둘 다 사기엔 돈이 없고요. 그럼 안녕!